오월 칠일 수요일 급등주 상승 초반 검색식에 나타난 종목 기술적 분석해 보겠습니다. 역배열, 역배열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거나 알에스아이 과매수 칠십 이상 종목 중에 어, 많이 급등하지 않은 종목, 자, 에프에스엔, 에프에스엔과 누보, 지니너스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합니다. 먼저 우리 채널은 사백팔십일 이평선, 이백사십일 이평선, 백이십일 이평선 역배열 구름대 돌파하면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좋겠지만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걸 대비해서 편안하게 물타기 할 수 있는 기법. 자고 일어나면 요즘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나오잖아요. 급락 나와도 추가 매수해서 잠을 잘 잘 수 있는 농사 방치형 내버려 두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될 때까지. 자, 에프에스엔 같은 경우에는 엔에프티, 광고, 가상화폐 테마인데 뭐 영업이익은 개판인 개잡주죠. 자, 구름대 사백팔십, 이백사십, 백이십 구름대 돌파했죠. 알에스아이 과매수 나왔네요. 자, 여기서 여기서 요놈이 빨리 가려고 하면 어, 일 차적으로는 요 십일선 있네요. 십일선 위에 올라탔습니다. 어, 십일선과 구름대 상단 깨지 않고 바로 가는 겁니다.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있지만 항상 아래로 밀릴 수 있다. 어, 여기도 보면 알에스아이 과매수 나오고 밀리다가 쌍봉 보이고 그렇죠. 자, 백이십일 선 기준으로 최근에 어, 이백사십일 이평선 부딪히고 떨어지고, 어, 좀 더 길게 보겠습니다. 그렇네요. 백이십일 이평선 넘어가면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갔네요. 여기서 이 백이십일 이평선을 넘어주면 좋겠는데 일단은 백이십일 이평선을 정확하게 돌파를 했나요? 못했나요?
어, 내일쯤이면 어, 백이십일 이평선이 이렇게 우하향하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여기 종가가 이제 백이십일 선 돌파 못한 걸로 나오네요. 아, 예, 이렇게 되면 어쨌든 구름대 돌파, 아, 구름대 깨지 않는 모습만 나온다면 어, 이렇게 한번 돌아가거나, 야, 이렇게 되면 백이십일 이평선을 넘겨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은 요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아직은 물타기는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누보. 자, 누보 구름대 돌파하고 사백팔십, 이백사십, 이백사십 한번 건들고 왔네요. 여기서 물렸던 인간들 여기서 한번 빠져나가고, 자, 구름대와 이백사십일 이평선 눈앞에 두고 오늘 볼린저 밴드 상단 살짝 돌파했네요. 아, 요 상방으로 한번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면 상방으로 가려고 하는 어, 노력을 하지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밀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 있어요. 밀렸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또 밀릴 수 있다고 레파토리를 만들어 놓고 어, 다시 반등이 나올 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 급하게 가면은 뭐 이백사십일 이평선 바로 뚫거나 구름대 상단, 구름대 상단을 깨지 않고 옆으로 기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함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자, 지니너스. 지니너스는 테마가 뭡니까? 유전자 치료제. 자, 알에스아이 감매수 나오고 쉬었다가 이백사십일 이평선 깨지 않고 다시 알에스아이 감매수 빨간색 나왔습니다. 어. 자, 여기서 아직은, 아직은 오일 이평선 살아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오일 이평선 깨지 않으면 홀딩입니다. 자, 직전 고점 라인들, 어, 요거 이제 넘어가면 한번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자, 사백팔십일 이평선까지 한번 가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음봉이 나온다면, 어, 이백사십일 이평선과 십일 이평선이 만나는, 어, 천오백 원짜리까지는 음봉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만약에 뭐 밀린다면, 최고 밀린다면 육십일 이평선과 구름대 하단, 어, 천삼백 원, 어, 천삼백 원짜리까지 밀렸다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만약에 요놈이 뭐 이렇게 내려오면 다시 또 이런 알에스아이 감에도 나온 자리에서 물타기 들어갈 거예요. 오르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봅니다. 좋아요, 구독은 감사합니다. 댓글로 종목 남겨놓으시면 종목 기술적 분석 영상 올려.